자, 잡몹도 이 악물고 찾아봐야 되는 미친 게임. 물론 뭐 난이도를 낮추면 되는 거긴 하지만 어, 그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전투랭크는 마니아 언제 뜨는 거지? 마니아 다음에 언랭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하고 있었지? 아, 아, 아. 네네리.
왜 그래? 어, 이쪽 싫어.
네네리 꿈속에서 이거 정신 호되게 차리라고 뺨 한 대 때려주러 왔었지?
나도 왠지 여기만 오면 기분이 안 좋아.
뺨을 시게 때려주려고 잠깐 들어갔지?
이쪽.
이봐, 루도 싫어하잖니.
루?
가봐야 이쪽엔 무덤밖엔 없고.
걔 이름이 루냐?
따라와.
어, 박력 있어.
야, 야, 로니! 노...
누나.
로니!
여기 싫다니까. 왠지 가슴이 메이고 답답한 게.
네 동생 묘 있는 곳이잖아.
그러니 다른 곳으로 돌아가자. 이런 데 있...
패드립.
나나리!
네 동생 죽었어?
정신 차리고 내 말 잘 들어. 저기 있는 루는 가짜야.
짭이야.
가짜... 무슨 헛소리야, 로니.
지금 내 얼굴이 농담하는 것처럼 보여? 루는 죽었다고. 병으로 말이야.
병.
그럴 리 없어. 루는... 으, 머리가 아파.
넌 이렇게도 말했어. 루는 네 고집 때문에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럼 너무 나쁜 놈 아니냐?
폴투난 놈들에게 머리 숙여 약만 받았어도 루는 죽지 않았을 거라고 말이야.
나나리 누나, 이 사람 무슨 말 하는 거야?
와, 이 사람 취급하네.
루...
나나리!
기다려, 카일!
그렇지만...
로니를 믿어줘.
네가 후회했던 것도, 정말로 죽고 싶을 만큼 후회했던 것도 다 알고 있어.
아, 꼰대 로니. <laughs>
하지만 그게 현실이야. 루는 이미 죽었다고.
로니가 쟤한테 마음이 있으면은 뭐 별도의 얘기겠지만, 만약 모르는 사람이다, 친구다 이러면 개꼰대 새끼지.
나나리 누나, 나 살아있잖아. 죽지 않았다고.
루, 네 말이...
눈을 떠, 나나리! 신이 만들어 놓은 기분 좋은 꿈에 빠져 현실을 외면한 채 사는 그것이, 그것이 네 그렇지 않잖아. 루와 함께 최선을 다했던 삶이 너의 행복이라고 했었잖아.
풍든 조동아리 솔?
나나리 누나, 나...
그렇게 루와 같이 살면서 깨달은 소중한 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잖아. 생명의 귀중함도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도 전부
나나리 누나, 날 봐.
기억해내, 나나리.
<laughs> 루새끼 저거.
진실을, 너의 진정한 행복을!
<laughs>
루, 이곳에 잠들다.
그러니까 풍던 주동아리수로 오진다니까. 아, 포하, 포하.
그랬구나. 난
나나리 누나.
넌 뒤졌어.
나 사, 나나리 누나.
누난 바보였단다. 널 보내고 나서 계속 후회하며 살았어.
바보긴 해.
마음 한구석엔 언젠간 루가 살아있다면 하는 그런 생각만 했었어.
얘 바보 캐릭 딱 두 명 있잖아. 카일이랑 나나리. <laughs> 진짜 바보긴 해, 얘.
결국은 이따위, 이따위 꿈을 꾸게 되어 만족해 하며 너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몽땅 잊고 있었어.
어, 루 운다. 란란루?
누나.
하지만 이제 그러지 않을.
알았어요. 컷.
안녕,
컷. 짭, 컷.
로니.
괜찮아. 그냥 울어.
오, <laughs> 이 새끼.
얼굴은 내가 가려줄게.
로니.
힘들었지? 하지만
그 다음은 누구지? 네 명이니까 주다스만 남았네.
또인가. 악몽은 언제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 샤.
샹. 개샹.
마지막은 주다스의 기억인가?
정확히는 리온 매그너스의 기억인 셈이겠지.
그러니까 리온 매그너스가 이제 전대 이제 아버지 세대 영웅인데 막판에 배신 때린 놈이야.
잠깐, 누가
무슨 짓이야, 리온!
갑자기 뒤도는 거 개웃기네.
보시다시피 여길 지나가고 싶다면 날 쓰러뜨리고 가라.
날, 날 썩어가라.
무슨 소리야 너! 지금 얼마나 긴급한 상황인지 너도 알고 있잖아!
나와는 상관없어.
여기 뒤에 애가 이제 카일 아버지 스탄이고, 애가 엄마 루티, 그 뒤에 애가 우드로우 웡, 그리고 필리아.
그저 난 주어진 임무만 완수하면 되니까. 너희들을 없애라는 임무만.
필리아가 제일 듣보잡인데.
정신 차리게, 리온군. 자네는 휴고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거야. 그래. 휴고에게 있어서 나란 존재는 일회용 휴지 정도에 지나지 않겠지.
<laughs> 일회용 휴지.
뭐? 그런 걸 알면서도 왜?
아, 이거 <laughs> 똥닦이 휴지 같은 놈이.
나한텐 지켜야만 할 것이 있어. 단지 그것뿐이야. 각오는 됐나?
약점 잡혔네.
간다, 스탄!
일 초 컷?
리온, 어째서?
<laughs> 병신 존나 약하잖아.
스탄, 뭐야? 종말의 시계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소리는 혹시 물이 흘러들어오고 있는 건가? 큰일이군. 빨리 피하자.
하지만 리온 씨가... 안 돼! 시간이 없어!
리온!
미련하군. 너는 왜 계속해서 상처를 받으려고 하느냐?
오.
미래를 바꾸고 싶다라는 그 한마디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텐데.
오, 주다스 뚝심 있게 이거 계속 버텼나봐.
비겁한 배신자가 아닌 사람들 기억에 영원히 남는 영웅으로서 추앙받고 싶지 않은가?
그다지 별로 관심 없을걸?
네가 사랑하는 사람도 다시 찾을 수 있게 된다.
아,
사랑과 명예. 그 두 가지를 바로 눈앞에 두고 너는 왜 그것들을 거절하는 것이냐?
거절.
왜냐고?
<laughs>
넌 아무것도 몰라. 나는 이 결말을 이미 각오하고 있었어. 마리안의 생명만이 나의 모든 것. 그걸 위해서라면 어떤 비난도 달게 받겠어.
마리안이 누구지?
그러니 소망하라는 것이다. 네가 원하는 미래를, 명예와 사랑 모두를 가질 수 있는 그 미래를.
그딴 것은 필요치 않아. 네가 만들어내는 속임수의 사랑이나 명예는 아무런 의미도 없어.
오, 오, 주다스.
이 악몽을 영원히 반복하고 싶다는.
나는 나는 리온이 아니야.
으, 설마.
난 주다스다.
와, 그, 병신. 어, 개소름 돋네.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영원한 악몽을.
그만해!
그만 좀 해.
이 이상 네 멋대로 하게 놔두지 않을 거야!
이해할 수 없군. 어째서 너희들은 리온을 두둔하고 나서는 거지?
두둔.
리온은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 동료를 버린 배신자가 아니었던가?
리온? 그런 녀석은 모르겠는데.
우리는 단지 친구를 구하려는 것뿐이라고.
너희들.
너희들.
저자는 너희를 또다시 배신할지도 모르는데 괜찮겠나?
<laughs> 아니, 목소리 개웃기네. 왜 이렇게 찐따 같냐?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지금도 저자를 믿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런 사실을 알던 모르던 상관 안 해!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아펠로도 계속.
카일.
자, 돌아가자 주다스.
그리고 이어가요. 우리들의 역사를.
<laughs> 이 친구 없고 커플 없는 찐따 이가 레인 이거.
극복하고 왔다고 꺼림직한 과거를 말이야.
모르겠군. 왜 스스로 신의 힘에 의지하면 모...
신의 힘으로 이루어진 소망이 대체 무슨 가치가 있다는 거지? 가치 따윈 눈꽃만큼도 없...
항상 올바른 길을 택하지 못하는 이상 사람은 누구나 힘든 과거나 슬픈 추억이 생기기 마련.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과오도 셀 수 없는 만큼의 후회도
야, 이건 명대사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
아, 이거는 진짜 명대사다 이건.
그것을 부정할 권리는 그 누구한테도 없어.
너희들은 그럴지도 모르지.
없어.
하지만 사람들은 모두 고통에서의 해방을 꿈꾸어왔다. 자신들의 욕망이 이루어지길 바랬다.
아니, 사람들은 단지 잊고 있을 뿐이야. 거짓 행복의 무의미함을. 그리고 역사라는 인간의 발자취 속에 진정한 행복이 있다는 사실을. 그것을 언젠가는 반드시 깨달을 거야.
맞아. 우리들은 깨달았어.
카일.
때문에 우리는 네가 빼앗아간 역사를 되찾고 말겠어. 그리고 우리들의 진짜 행복도 되찾을 거야.
발버둥 쳐봐야 소용없다.
아니야, 바꿀 수 있어. 지금부터 시간 이동을 할게. 시대는 시대.
어? 천지전쟁 시대?
역사를 되돌려놓자 이거군.
좋았어. 한번 해보자.
나 역시 원하는 바다.
천지전쟁 시대면은 어디지?
리아라, 가자. 우리들의
그 천상군 있던 그 시대 아니야?
미련한 녀석들. 기다리는
아, 이 친구는 찐따가. 이게 어디냐?
여기가 천년 전의 세계 전쟁의 시대인가?
천년?
일단 도착한 건 좋은데 이제부터 어떻게 하지?
개멀리 왔네.
우선 정보를 모으자. 그것을 모르는 이상.
그런데 말이야, 여기 지상군의 거점 맞지?
응, 아, 맞네.
그치? 여기 익스플로러가 있었잖아.
어, 익숙하다 했더니 여기 익스플로러에 있던 곳이었구나.
그러고 보니 그렇군. 응, 잘 됐어. 여기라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거야.
그럼 먼저 이곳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거수, 이거 거수자 취급 안 받겠냐, 니들?
뭐야?
뭐, 뭐야?
거기서!
아, 롤드다. 롤드 형이다.
이 녀석! 네 주인은 나란 말이야. 내 말을 들어야 할 거 아니야. 자그마한 테스트 부품을 끼운 것뿐인데 저 정도로
뭘까?
글쎄.
서라는 말도 모르는 거냐, 이 깡통아! 분... 뭐... 뭐야? 이놈아! 저기, 잠시만요.
소용없어, 리아라. 아무래도
어, 우와!
이, 이봐! 지금 어디에 숨는 거야?
<laughs>
이봐, 당신네들 그러고 있지 말고 저놈 좀 어떻게 해줘!
설마 우리한테 하는 말이냐?
그럼 너희 말고 누구한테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없잖아.
아무래도 녀석은 우리도 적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아,
야, 그렇게 냉정히 남일처럼 말할 때가 아니잖아.
야, 그만둬! 온다!
뭐야 이거? 아, 에반데?
에어
에, 잠깐만, 에반데? 벌써 한 명 죽었어. 벌써 죽었어, 사람이. 미친 거 아니야? 다행인 거는 진짜 그렇게 많이 단단하진 않아. 근데 거의 평타가 안 먹히는 수준인데?
리저렉션!
야, 나 빼고 힐하는 거 봐. 아, 어제 주먹으로 나 존나 때려. 그만 때리세요. 죄송해요. 끝났다.
질 수 없다고.
아, 깜짝 놀랐네.
정말이지. 갑자기 이런 일에 휘말리게 되다니.
어, 그 한 마리가 이렇게 세.
이봐 아가씨, 다친 데는 없어?
응?
뭐, 뭐야?
어?
이, 뭐, 뭐, 무슨 짓이야?
뭐긴 뭐야? 복수지.
네?
뭐?
나의 에이치알엑스 투형을 부쉈잖아. 그래서 복수한 거야.
복수라니? 야, 네 입으로 어떻게 해줘?
이 정도면 다행이야. 원래는 회감인데 날라차기로 끝난 거라고.
와, 이거 양심차신 거 아니에요 방금?
군법 회의? 그렇다면 이거 지상군의 물건이야?
누구를 탓하려. 그쪽이 미래에서 왔으니 당연히 이쪽 사정에 캄캄할 테고.
오, 왜 미래에서 온 거 어떻게 알았냐?
자, 아, 잠깐만. 우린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어, 맞췄어? 가장 가능성이 희박한 곳을 말했을 뿐인데.
유도신문에 여지없이 당했고.
야, 카이 등신 새끼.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미래에서 온 걸 어떻게 알았지?
근거는 시공간의 뒤틀림 현상 시 발생하는 대기의 성분 변화로부터 하품하는 모습까지 대략 서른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
뭐야, 사이보그야?
역시 제일 컸던 것은 감이지.
감?
다들 그러잖아. 여자의 직감은 카오스 이론을 능가한다고.
헛소리하고 앉았네.
아, 저기 가오리 이론이란 게 뭐야?
글쎄.
좌우간 이 아가씨는 위험인물이니까.
하지만 로봇을 조종하고 있었다는 것은 아마 더군다나 기계를 다루는 걸 보니 해롤드 박사의 조수일.
해롤드 박사라면 우리가 탔던 익스포슬러를 만든 사람이지?
박사라면 아마도 엘레인의 역사 개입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감을 잡았을지 몰라.
음, 어, 그렇구만.
게다가 박사는 군사 카렐의 쌍둥이 동생이니 군 관련 정보도 훤하겠지. 역시 해롤드 박사와 만나보는.
불렀어?
어, 안 불렀는데? 아, 아, 하지만 저 사람 진짜 학자야?
<laughs> 안 불렀는데?
음, 그게 나도 궁금해. 우는 아이도 뚝 그친다는 그 천재 과학자의 조수로서는 좀 아니지?
나 불렀어?
안 불렀다니까!
그런데 지금 천재 과학자라고 했잖아.
너 말고 네 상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해롤드 박사라고 알지?
만약 가능하다면 만나게 해줬으면 해.
할 말이 있다고? 까짓 거?
음, 얘 본인이야, 헤럴드가.
좋아.
진짜? 그럼 박...
그럴 필요 없어. 자, 말해봐.
아, 이봐, 약속이 틀리잖아. 우린 해롤드 박사와 할...
그러니까 여기서 하라니까. 내 말 무슨...
그러니까 우리는 해롤드 박사와 얘기하고 싶으니까.
조수? 내가?
너 해롤드 박사의 조수가 아니야?
난 조수 따위가 아니.
하, 안심하고. 자,
<laughs> 안심하고.
내가 해롤드라고.
네네, 알겠습니다.
뭐? 저, 정말이야?
응.
헛소리는 용서 안 해. 네가 해롤드 박사일.
당신 등에 있는 물건 샤르띠에 맞지?
오.
늘씬한 형태의 곡도로 나래 칼자루는 샤르띠에 자신의 손에 맞춰 약간 볼록하고 양각으로 각인된 것은 제르베 문양. 속성은 땅이며 주로 돌이나 바위를 이용한 정술을 구사. 어, 초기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술 가르쳐줄까?
어, 야, 저 가르쳐줘라. 내가 모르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상세한 데이터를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 게 당연하지.
그, 그렇지만 해롤드 박사는 남자잖아.
<laughs> 역시 그렇게 알려져 있구나. 아, 그게 남자 이름을 쓰면 다들 헷갈릴 것 같았어.
이 새끼. <laughs>
헌데 예상대로 다들 속아 넘어갔다. 저... 그냥 해롤드라고 불러. 박...
귀엽지?
아, 그럼 슬슬 가...
아, 저, 잠깐만.
모두에게 너희들을 소개하려. 그렇게 해두면 라디슬로우 안에서 활동하... 그리고 이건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너희들이 이 시대에 온 이유는 절대로 말하면 안 돼.
응, 알았어.
아니야, 틀렸어. 나한테도 말하면 안 돼.
뭔 소리야?
에? 어, 저,
모처럼 재미있는 문제들이 많이 생겼는데 답을 알았지? 내가 골똘히 생각하고 있을 땐.
뭐야, 이씨.
그럼 라디슬로우.
또라이잖아, 이거.
아, 뭐.
헤럴드가 동료가 됐어. 동료가 됐는데, 일단 요 헤럴드란 친구가, 어, 이렇게 놔야 돼. 배치를 이렇게 하고, 주다스를 맨 마지막 순번. 배치 회수하고, 배틀슈트. 나한테 줘. 야, 이거 아이템 보급부터 먼저 하자. 어우. 생명의 병을 다 써가지고. 어, 비싸. 스펙터클즈는 이제부터 많이 사야 돼요. 헤럴드가 계속 써주기 때문에 이제는. 어, 렙업 좀 해야겠는데? 뭐야? 누구세요? 아, 불법, 불법 상인이다. 잡아. 죽여.
<laughs> 말 걸고 튀어버리기. 눈의 병 상인이랑 라디슬로우가 아마 여기인가? 무기점. 와, 땀에 너무 비싼가 이거. 일단 내 무기는 사놔야 돼.
여기가 작전 회의실이야. 어? 아, 제일 높아 보이는 게 리틀러. 그리고 순서대로 딤로스, 샤르띠에, 익티노스, 형 카렐.
제 오른쪽이 리틀리고 왼쪽 딘노스, 샤르띠에, 이티노스, 카를.
뭐냐 헤롤드, 회의 중이다. 나중에 말해.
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지금 얘 주다스가 지금 메고 있는 검 이름이 샤르띠인데 이게 천지전쟁 시대 때 물건이에요. 이게 이 시대 때 물건인데 얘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 이름이랑 얘 이름이랑 왜 겹치냐? 얘가 얘가 막 약간 뭐라 그랬나, 전속 검으로 만들어진 거야. 얘가 딤로스 소드, 샤르띠에 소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그게
곧 끝낼 테니까 잠깐 짬 좀 내줘.
이제 구백 몇 년이야?
내 새로운 부하들이야.
구백오십 년? 구백육십 년 후에 이제
모두들 잘 부탁해.
아버지 세대 영웅 걔들이 이제 그 검을 쓴 거지.
새로운 부하?
근데 거기에 얘들이 또 깃들어 있어.
누구의 허락을 받은 거지?
딤로스랑 샤르띠에랑.
게다가 민간인 어린이를? 무슨 생각이죠, 헤롤드?
나의 에이치알엑스 투 형을 쓰러뜨렸다라고 하면 납득해 줄 거지?
그렇게 해서 리온 매그너스 손까지 온 거야.
그걸 말입니까? 그거 굉장하군요.
하나, 민간인은 민간인, 꼬마는 꼬마. 인정할 수 없어.
열살 세.
잠시만요. 자꾸 꼬마꼬마 하시는데.
자넨 잠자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좌우간 그런 줄 알아줘.
<laughs> 개귀엽네 왼수.
그리고 이 사람들은 공병대에 소속시킬게. 공병대 인사권은 부대장인 나한테 있으니.
인정할 수 없다. 모든 병사의 인사권은 중장인 내가 결정한다.
오, 중장이래.
어, 그래요? 어, 그럼 난 지금부터 개별 행동을 취할게. 어, 다이크로프트 돌입작전도 내 맘대로 진행할 건데 그래도 괜찮겠지?
야야, 헤롤드!
그만! 저들을 지상군의 정식 병사로 인정한다.
왜 이름이 리틀러네. <laughs> 히틀러인가?
리틀러 총사령관님.
딥로스 중장, 우리 군의 최종 결정권은 나에게 있을 텐데.
<laughs> 개판이네, 개판이야.
결정적으로 헤롤드의 일이다. 한번 고집부리면 아무도 꺾을 수 없으니.
역시 똑똑하셔.
헤롤드! 총사령관님에게 그런 무례한...
괜찮네, 카렐 중. 그건 그렇고 자기소개부터 해주겠.
아, 예. 저 전 카일 듀나미스입니다.
형제인 로니 듀나미스.
리아라라고 합니다.
주다스라고 불리우지.
나나리 프레치.
아, 성씨가 프레치였구나. 지금 알았어.
음, 잘 부탁하네. 자네들은 해롤드의 부하로서 공병대에 소속될 것이네.
냉.
하나 잘
아, 근데 갑자기 입대를 시킨다고?
현장의 지휘를 맡고 있는 사람은 나다. 내 명령엔 절대 복종하도록.
아, 예.
아, 알고 있다니까. 그건 그렇고 딤로스, 작전 설명 중이었지?
이 녀석들도 데리고 갈 작정인가?
내 호위를 맡고 있으니 당연하지.
알았다, 알았어. 본 작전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 첫째는 아군에게 투항 의사를 밝힌 벨크란트 개발팀의 구출이다.
음. 오.
그리고
저기 벨크란트는 뭐죠?
야, 카일, 전에 말했잖아. 다이크로프트에 있는 병기.
병기?
계속해도 되겠나? 그리고 둘째는 이 작전에 투입되었다가 적장 미트란의 계략에 빠진 두 동지의 구출 작전이다.
음, 그러니까 아군을 구출하는 거랑 그리고 적군의 항복 투항을 받아들이는 거?
즉 클레멘트 공과 아트화이트다.
그랬군. 그러면 우리 임무는?
다이크로프트까지의 이동수단의 확보야. 대충 작전은 섰으니 남은 것은 작업병의 투입뿐.
작업병이라.
아, 아, 걱정 안 해도 돼. 그냥 쓰레기만 뒤지면 되니까.
쓰레기를 뒤진다고요? 뒤지고 싶으신가요?
쓰레기를?
쓰레기 새끼야?
아무튼 가보면 알아.
<laughs>
딤로스, 더 이상 없지? 그럼 우리들은 이만 가볼게.
부탁한다, 해롤드. 네 억지도 들어줬으니 이번엔 네가.
아, 정말 알고. 자, 갑시다.
쓰레기 뒤지러 간다고? 에이. 아, 좀 자고 갑시다. 아마 여기가 숙소일까요? 빰 빠라바빠빠빠빠. 응? 남벨 성우 나오냐고요? 글쎄, 우리나라 성우가 거기서 거기니까 나오지 않을까요? 나올 수도 있겠다. 정확히는 몰라요.
아, 저기 해롤드. 이제 어디로 갈 건지 가르쳐줘도 괜찮...
이곳에서 동쪽에 있는 물자보관.
나오나?
그런 곳에서 뭘 할 건데?
아까 들었잖아. 이동수단을 확보해야 하는데. 으이, 하여튼 참.
따라가는 건 괜찮지만 동쪽이라고 해도.
그럴 줄 알았지? 짜잔!
뭐야? 지도 줬어. 아, 또 지겨운 전투하러 가자. 근데 이거 보스전 아니다. 아, 이거 난이도 안 내리지 말자 그냥. 보스전만 제외하고 난이도를 좀 내려서 빠르게 빠르게 레벨업을 하고 싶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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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다르지 않나? 그 나날이랑? 나날이! 아이, 곤란한데. 나 그 코드기어스, 나 그 대사밖에 기억이 안 나. 나날이! 연기 뒤지게 잘했는데.
모두한테 감사를.
얘들은 알만한데? 야, 저기 스노우프리아 있는 건 아닌가? 아닌가? 좀 머네. 데이터 준비. 잠깐만. 일단은 정수를 마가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 번으로 바꾸고, 졸결 쫓아버려도 마찬가지. 이 번으로 바꾸고, 나머지는 공격. 삼 번. 확인. 지금이다! 야, 잠깐만, 헤롤드 상급 배웠어? 이게 상급이에요. 와, 벌써 배웠네? 대사를 치거든, 상급 정술이면. 상급 정술 배웠으면은 자네는 이거 쓰지 마시오. 이거만 쓰시오. 음.